죽음을 고친 침환자루 장병두 이야기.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죽음은 운명이다. 하지만 그 운명을 되돌린 사람이 있습니다. 암말기 환자를 살려냈고 병원에서 포기한 생명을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는 의사가 아니었습니다. 면허도 없었고 병원도 없었습니다. 그저 침 한 자루, 손 하나, 그리고 생명을 살리고 싶은 마음뿐이었죠. 오늘 우리는 현대판 화타라 불린 한 사람을 만나보려 합니다. 그의 이름은 장병두. 천구백육 년 전북 임실. 장병두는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생후 두 달 등에 난 종기가 터지며 생사의 기로에 섰지만 외할아버지가 전해준 궁중 비방 덕분에 살아났습니다. 그는 그때부터 병이란 것을 마음에 새기기 시작했죠. 내가 아프니까 남의 아픔이 보였다. 학교도 병원도 다니지 않았습니다. 대신 산에 들고 나무를 보고 풀을 보고 자연을 따라 공부했습니다. 외조부에게서 침과 뜸, 약초 쓰임을 배우고 임학이라 불린 스승에게선 기혈과 음양오행의 원리를 배웠습니다. 실험도 직접 했습니다. 자기가 만든 약을 자기 몸에 시험하고 동물들에게도 먹여봤습니다. 그렇게 십 년, 이십 년을 수련하며 그는 자신만의 의술을 만들어냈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죠. 장 선생한테 가면 못 고칠 병도 낫는다더라. 소문은 입에서 입으로 퍼졌습니다. 말기 암 환자, 병원에서 포기한 중풍 환자, 더 이상 약이 듣지 않는 류마티스 환자들까지 모두 장병두를 찾아왔습니다. 진료실도 간판도 없는 작은 공간. 그는 등 부위를 짚고 맥을 짚었습니다. 아랫배가 찼네. 이건 간이야. 그렇게 진단하고 손으로 지압하고 직접 만든 약초를 건넸습니다. 침 한 자루로 통증을 가라앉히고 밥도 못 먹던 환자가 밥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말을 못하던 사람이 다시 말했고 일어나지 못하던 사람이 다시 걸었습니다. 그에겐 자격증도 병원도 없었지만 사람들은 그를 선생님이라 불렀습니다. 그는 의사보다 의사 같았고 약보다 강한 믿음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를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이천삼 년 그가 무면허로 진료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고 검찰은 그를 보건범죄 단속 특별조치법 위반으로 기소했습니다. 진료 횟수 이천육백일 회, 치료비 총액 십억 원 이상. 환자들이 준 돈, 그들은 그것을 불법 수익이라 불렀습니다. 법정에서 그는 말했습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그냥 보라는 겁니까? 살릴 수 있는데 그 손을 걷어야 했습니까? 일 심, 이 심 모두 유죄. 징역 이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사 년, 벌금 일천만 원. 대법원도 유죄 확정. 하지만 그를 구하라는 외침이 전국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나를 살린 사람이 왜 감옥에 갑니까? 병원은 포기했지만 장 선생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천구 년 가을, 장병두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전북 전주 근처 철로에서 기차에 다리가 끼어 세상을 떠났다는 보도도 있었지만 그 죽음조차 누군가의 기억 속에만 남았습니다. 그는 면허도 없었고 기록도 남기지 않았고 제자도 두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의 손에 침 맞고 약을 먹고 살아난 사람들만 남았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말합니다. 장 선생님은 의사가 아니었지만 내 생명의 은인이었습니다. 침 하나로 생명을 살린 사람. 제도 밖에서 환자를 껴안은 사람. 우리는 그를 군중의술가라 부릅니다. 이 영상은 누군가를 대신해 싸운 한 노인의 이야기입니다. 면허는 없었지만 그는 진심이 있었습니다. 불법이라 불렸지만 그는 생명을 지켰습니다. 우리에게 묻고 싶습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살린 것이 죄가 되나요? 오늘도 세상 어딘가에는 병보다 더 큰 고통 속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건 약일까요? 마음일까요? 현대판 화타 장병두. 그는 단지 이렇게 말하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맘 놓고 병 좀 고치게 해주세요.